자, 그 다음에 이제 보자고. 3강. 순서대로 이렇게 먼저 학교를 딱 가면 공부가 뭐지? 이걸 잘 봐라고. 온라인, 인터넷에다가 우리 반 학생들 하나 밴드 만들어. 그러다가 선생님은 이거 하나를 딱 쓴대. 일주일에 하나 하는 사람. 앞으로 이렇게 잘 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선생님이니까 간단하게 1강 또 올려서 공부는 무엇이며 왜 해야 합니까? 이렇게 그러면 일주일 동안 그거 생각하는 거야. 근데 인터넷 검색해 보잖아요. 공부가 뭔가 이런 거 혹시 강의해놓은 거 있냐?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뭐 백과사전에 뭐 개념 정리해놓은 거 있냐? 이런 거 이제 하는 거야. 그러면 일주일 동안 해가 자기가. 자, 우리는 이제 모델이에요. 제가 공부는 무엇이며 왜 해야 되는 강의를 해놨어, 저는. 그러면 제일 먼저 제 강의를 자기는 요거를 녹취를 해, 녹취. 근데 녹취를 하려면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 누가 해놨어. 그럼 보고 하면 되지. 보고 자기는 먼저, 아, 공부는 무엇이며, 이렇게 이제 적어. 적었는데 그냥 적으면 안 돼. 요령이 자기가 자기한테 설명하면서 하라는 거야. 둘이가 공부하는 것이 꼭 이렇게 해야 된다. 항상 공부는 두 사람이, 방 안에 사람은 하나밖에 있는데 밖에서 들어보면 또 두 사람이 있는 것이 공부해라. 이게 요령을 가르쳐 줘야 돼. 왜? 설명해 봐야 한다. 자기가 자기한테 설명하는 식으로 공부를 해라. 이렇게 한번 하고. 그래서 이렇게 해. 그 다음에 두 번째, 날아다니는 새한테 설명하라. 또 노트 하나 더 해라. 새. 새한테 설명하는 노트. 그럼 세 번째, 기어다니는 벌레한테. 왜? 우리는 같이 잘 살아야 되기 때문에 절대로 말을 못 알아들을 거라고 생각하는 것은 지가 못 알아듣는 겁니다. 알아라고. 사람 자기가 못 알아듣는 게 벌레가 못 알아듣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나는 대화를 다 해보고 내가 경험한 거라. 자기가 못 알아듣는 안 하고 우리 말을 지가 못 알아듣는 줄 알아요. 왜? 우리는 모두 one mind 네트워크, 한 마음이라고요. 그래서 마음이 전달돼. 내가 자기를 죽이려 하잖아. 그럼 기운이 전달돼가 피해. 겁을 내고. 말이 아니라니까 그 이미 마음이 먼저 전달되기 때문에 언어는 차후 문제야. 그래서 제가 유럽에 가서 한국말로 뭐 짓소리 하든 뭘 하면 한국말은 모르지만 마음은 이미 다 전달돼서 자기들이 뭔 말 한 줄 소름이 끼치고 가슴이 열립니다. 그렇게 왜? 언어 이전의 언어 마음은 이미 내가 전하고자 하는 건 다 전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음악의 힘이 제일 크다는 거야. 왜? 언어나 종교나 민족 아무 상관없이 뚫고 들어가거든. 잘 알아라 말이야. 자기 자신한테 이렇게 한번 설명을 해.
날아다니는 새한테도 설명, 기어다니는 벌레한테. 그럼 노트 3권이 돼. 이렇게 하면 3번 정도 설명하잖아. 그럼 감이 다 와. 감이. 그리고 여기는 하늘한테 하는 거잖아. 하늘. 날아다니는 이건 땅에 하는 거잖아. 이렇게 근본적으로 이건 사람한테 하는 거고. 이렇게 뭘 하더라도 천지인 덕분에 사니까 천지인에게 보답하는 세계라. 이렇게 하면 온라인이 우리는 밴드가 있잖아. 행복지수학 밴드, 1만 밴드, 이렇게 밴드 안에 뭐 이렇게 하면 이제 요게 먼저 공부한 사람이 탁 강의한 거 올리나. 그럼 자기는 보고 하지. 그 다음에 이거 말고도 또 공부를 좀 많이 한 사람은 다른 의견을 다른 쪽 각도에서 자기가 체험한 거라 이런 거 딱 올리나. 그럼 그걸 또 공부해. 이게 뭐냐면 상호의존적 창의력이에요. 상호의존적 창의력. 그게 잘 봐라고. 선생님, 성담 선생님 강의 하나만 공부하는 학생하고 학교 가면 그렇잖아요. 학교 가면 그 선생님 하나만 공부하잖아. 근데 여기는 뭐예요? 온라인은. 성담 선생님 강의는 고스란히 그대로 공부하고 여기 지금 각자 학생들이 자기가 공부한 다른 데서 배운 이런 거를 또 여기다 같이 올려놓는단 말이야. 그러면 자기가 여기서 보완을 해야 될 게 또 얻어먹을 게 있잖아. 그러면 또 얻어먹을 거를 자기한테 얻어먹을 거를 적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 새한테도 해주고 이렇게. 그래 놓고 이걸 전부 다 통틀어서 자기가 이제 정확하게 정리하는, 요거는 이제 요약, 자기가 요약해서 하는, 요렇게 1단계, 2단계, 3단계. 예. 선생님 강의 먼저 정확히 자기가 그대로 적고 따라서. 그래서 따라서 설명하고 따라서 해보고. 왜냐하면 이 선생님이 우리가 기준이야. 가장 쉽고 가장 간단하게, 예, 간단하게 안내하는 분이라고 검증이 끝났잖아요. 더듬거릴 필요도 없이. 그러면 이분 거를 먼저 모방해서 틀을 잡고, 그 다음에 또 훌륭한 분들이 많으니 그분 거는 보충하고, 그래서 최종적으로 자기만의 틀을 만들어라. 그러면 딱 올라선단 말이야. 이게 이제 새로운 시대의 학교단 말이야. 그럼 뭐냐면 상호 의존이잖아. 어? 먼저 공부한 사람이 탁 녹취한 거 딱 올려주니까 그러면 도움 받지. 또 나름대로 공부한 걸 또 옆에 이렇게 해주니까. 그래서 서로 이렇게. 이런 학교하고 선생님 한 사람 밑에서 배워서 하는 같겠냐? 한번 생각해봐. 자, 그 다음에 갑니다. 자, 어떻게 이제 공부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기초가 튼튼해야 되니까.
자, 공부는 잘 바라고. 왜 해야 되는 이유를 알았잖아. 이유. 그 다음에 제가 이런 이 말을 다 하면 끝이 없어. 이런 강의가 다 있으니까 뭘 이야기하려면 전체 통째로 끼워서 소개를 하는 거야. 왜? 이런 흐름으로 공부를 하셔야 된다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자, 그럼 최소한 공부는 얼마나 해야 되는 공부는? 이거는 공부의 완성이야, 공부의 완성. 왜냐하면 최소한 이까지는 해야 된다는 기준이 있어야 자기가 쫓아가 볼 거 아니에요. 이런 게 제시가 돼 있어야 돼. 최소한 어디까지 해야 된다. 간단하게 말하면 지금 전 세계를 상대로 경쟁하는 시대니까 간단하게 이야기할게요. 공부 어디까지 해야 되냐면 내 안에 무한한 능력이 있고 그걸 끄집어내서 쓸 수 있는 건 기본. 기본. 그걸 뭐냐면 내 안에 하느님 있다, 내 안에 부처님 있다, 내 안에 불성이 있다, 그러니까 내 안에 참나가 있다. 이런 건 기본. 공부의 기본. 그 위에 공부 뭐냐면 여러분이 존재하지 않으면 나는 존재할 수 없다. 즉, 나 아닌 것이 없으면 나도 없다는 그까지. 나 아닌 여러분이 다 행복해져야 내가 행복해. 그 위에 공부까지는 이루어져야 완성이다. 이런 기본을 알아야 돼. 내만 잘 먹고 잘 산다. 내만 좋은 데 취직한다. 이런 건 공부도 아니에요. 공부도. 그건 이기주의고 개인주의고 말도 안 되는 행동이라고. 그걸 학교에서 뭐 가르치고 배웠나? 너가 밥 안 해주면, 너가 농사 안 지주면, 너가 옷 안 만들어주면 나는 옷도 못 입는다. 이게 나와야 돼. 너가 숟가락 안 만들어주면 내가 숟가락 만들고 언제 그건 다 하냐고. 이 공부까지 가야 되는데 그런 걸 안 시킨다 이 말이에요. 그게 새로운 학교의 모델은 어디까지 가야 되는 걸 봐라. 그래서 시범을 보이고 따르게 한다는 거야. 따르게. 자, 그 다음에 3강 보자. 4강. 자, 공부에 대해서 기본을 틀을 이야기해주고. 그 다음부터는 공부 다음에 이제 공부를 하려면 공부를 시작할 때 시작. 공부를 시작하려면 처음에 공부 시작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처음에 공부 시작할 때 제일 중요한 게 이건 뭐냐면 제일 중요한. 제일 중요한. 처음 공부하실 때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이걸 안내해야 되거든. 공부를 이제 시작해 보려면 처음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이거는 뭐 스승을 잘 만나는 겁니다. 누구를 만나는 에 따라서 하늘 땅 차이만큼 안내하는 게 틀린다고요. 그렇게 4강은 그럼 공부를 처음 공부 시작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하면, 아, 누구를 만나냐 달라지는 거. 이건 이제 자기가 한다. 그 다음에 이제 5강 이제 그래서 그러면 아, 중요한 답이 나왔잖아, 스승. 그러면 스승이 되는 조건이 뭐냐? 예? 스승이 되는 조건이 뭐냐? 스승에 대해 자기가 파악할 줄 알아야 될까요? 그 다음에 6강은 그러면 스승이 도대체 위력이 얼마나 대단한 건가? 스승에 대해서 공부를 쫙 해야 말이야.
얼마나 중요한지 딱 공부를 딱. 그러면 이제 기본 틀이 딱 나왔어. 공부 왜 해야 되면 어떻게 하고, 어디까지 해야 돼. 그럼 이렇게 하려면 스승 잘 만나야 되네? 그럼 스승이 도대체 어떤 스승이며 스승을 잘 만나면 어떤 위력이 나오는지 딱 게임이 딱 끝나, 일단. 틀이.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넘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출발이 딱 돼야 된단 말이에요. 이게 지금 안 돼 있고 그냥 가까운 학교 가라. 아무 선생이라 다녀서 당첨되면 그 밑에 공부해라. 이런 거하고 하늘 땅 차이 아니냐고. 하늘 땅 차이. 자, 그 다음에 이제 7강에서는 스승을 만나면 스승을 뭘 가르치냐면 제일 먼저 개념을 가르쳐. 개념은 무엇이며, 아시겠습니까? 개념 능력. 개념 능력은 왜 필요하며 왜 중요한지. 여기서부터 출발한다. 스승은. 왜? 여러분들 이 개념이 정확하게 서야 처음으로 내가 실천을 해볼 수 있어. 예를 들면 자기가 공부가 뭔지 개념이 서면 공부란 공짜가 없음을 깨달아. 그럼 공짜가 없음을 깨달아야 되잖아. 이 개념이 뭐 부지런히 지혜와 복덕을 닦는 것이다. 그러면 공부는 와 공짜 없다는 생각을 딱 해라 했잖아. 하고 지혜 하나, 복 짓고 덕 쌓고 두 개가 양날개구나. 이걸 알아야 내가 뭐요? 지혜를 찾는 공부를 하고 복을 짓고 덕을 쌓는 실천을 한다 이 말이야. 근데 이 개념이 안 써 있으면 공부를 막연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 그래서 스승은 이걸 똑 소리나게 가르친다. 똑 소리나게. 왜? 구체적으로 행동에 옮길 수 있도록 돕는 게 개념. 이 개념 능력이 그래서 가장 중요하단 말이야. 이게 딱 서면 그냥 그대로 실천하면 되거든. 자, 그 다음에 8강으로 갑니다. 자, 개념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자기 자신입니다. 제일 먼저 어느 누구도 자기 자신, 즉 자기 자신을 한번 설명해 봐야 된다. 자기 자신. 이게 공부는 1번이에요. 쥐꼬라지부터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자기가 뭔지도 모른다. 이게 1번 공부가 돼야 된다. 개념. 그럼 니를 한번 세상에 설명해봐라. 친구한테 설명해봐. 이게 이제 딱 돼야 돼. 그 다음에 두 번째. 이게 되고 나면 이 세상에는 맨날 듣는 거예요. 하느님, 하나님, 뭐 부처님, 뭐 듣는 거예요, 이런 거. 알라, 뭐 이런 거. 야외, 뭐 이런 거, 관세음보살, 뭐 이런 거. 이거는 뭔지 이 두 개를 딱 알아야 돼. 왜냐하면 이 종교에 의해서 많은 지금 혼란이 생기고 있으니까 자라나는 자녀에게 종교에 대해서 정확하게 가르쳐야 돼. 자기를 가르치고, 그 다음에 세상에 어지럽히고 있는 종교를 가르쳐야 된다.
종교의 개념이 딱 써야 돼. 하나님이고 알라고 뭐 하나님이고 뭐 부처님이든 뭐 딱 하나인데 동네마다 이름을 다르게 불렀다. 이러면 이 애가 태어나서부터 종교에 대한 개념이 어떻게 정리해 딱 쓰잖아. 종교의 갈등도 일어날 일도 없고, 아, 같은 건데 동네마다 이름을 틀리구나. 이렇게 이걸 가르쳐놔야지. 이게 얼마나 중요한데. 이런 걸 안 가르치니까 맨날 우리 편, 너희 편 하는 걸 하는 거거든. 이게 스승이라면 이렇게 먼저 순서를 해야 돼. 자기 자신을 분명히 알게 하고. 그 다음에 세상에 쓰고 있는 뭐 서로 갈등을 일으키게 만들고 있는 종교의 벽을 먼저 가르쳐야 돼. 그 다음에 가르쳐야 될 게 뭐냐면 쓰레기를 가르쳐야 돼. 쓰레기. 쓰레기가 뭔지 가르쳐야 돼. 왜냐하면 이 세상은 이 쓰레기로 인해서 내가 아무리 잘 살려고 해도 몸살을 앓고 내가 환경이 안 좋아지면 나도 그 안 좋은 것을 먹어야 되고 안 좋은 데 살아야 돼. 예? 쓰레기를 설명해봐라. 그러면서 세상을 살 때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이제 행동 1번 쓰레기를 만들지 않도록 가르친다. 만들지 않다. 쓰레기를 잘 뭐 수거, 분리 이런 건 차원 낮은 거예요. 왜냐하면 이 지구상의 어떤 생명체도 쓰레기를 만들지 않아. 여러분들 한번 봐봐. 쓰레기를 만드는 생명체는 이 우주에 한 분도 안 계셔. 유일하게 사람만 쓰레기를 만들어. 이런 게 사람이 잘났다 할 수 없다는 것을 빨리 깨우치게 해줘야 돼. 왜? 도움이 안 되는 짓만 골라서 하고 있다는 것을 빨리 발견하게 하는데 이 공부가 먼저 써야 돼. 딱. 자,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들어가야 돼. 11강부터는. 기본을 딱 하고 나면 제일 먼저 마음이 뭔지 개념 정리를 가르쳐. 마음이 뭐냐? 도대체 마음은 또 이걸 가지고 또 다르게 이름을 막 붙여. 하나님이다, 부처님이다, 뭐 알라다, 뭐 다르게도 붙이니까 마음을 가지고 다른 이름을 뭘 사용하는지 조사해라. 그 마음은 무한한 능력이 있던데 무한한 능력 진짜 나오는지 이런 것에 딱 공부를 해. 출발이 벌써 자기 자신을 아까 공부시켰잖아. 마음 딱 나. 자, 12강. 자, 마음을 가르치면 마음은 조금 더 들어가면 분별할 때와 분별하지 않을 때를 또 가르쳐야 돼. 그 분별하지 않을 때가 이 반야야, 반야. 그게 반야를 가르치는. 이걸 안 가르쳐, 학교에서. 반야와 반야 바라밀의 차이 가르치. 그래서 그 다음에 13강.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깨달음을 가르쳐야 돼. 깨달음. 또 깨달음 중에서 최상의 깨달음도 가르쳐야 돼. 그 다음에 조금 더 이제 깊이 들어가면 무아를 가르쳐요. 그 다음 윤회도 가르쳐요. 이런 게 기본으로. 지금은 여러분이 어린애라고 이런 걸 모를 거라 생각하는 게 큰 오산이다. 이런 거는 막 엄청 공부 많이 한 사람이 배워야 된다. 너무 웃기는 말이다. 제가 이야기하잖아요. 나이가 어리면 어릴수록 윤회의 시각에서 봐. 공부를 많이 하다가 늦게 태어난 거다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보다 공부를 많이 하고 오신 분이라는 걸 알고 이런 걸 일러줘봐라. 더 잘 알아. 더 잘 알아. 이런 게 무슨 되게 수준 높은 어려운 거라. 일반 사람들 공부하면 안 되는 줄 알아. 무슨 절이나 돼가지고 무슨 교양대 가서 뭐 이런 거 하는 줄 알아. 그게 잘못 생각해. 제일 중요한 기본. 자, 그 다음에 알아야 될 게 열반이 뭔지, 완전한 열반이 뭔지. 이런 공부를 해야 된다. 완전한 열반이 뭔지. 그 다음에 공부를 뭐 해야 되냐? 구원을 받아야 된다. 구원은 뭔지. 해탈해야 된다. 해탈이 뭔지. 이런 공부가 돼야 된다. 자, 여기까지 이제 공부가 딱 기본적으로 개념을 자, 알아야 돼. 세상에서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공부. 자, 여기서 17강. 여기서 중요한 게 역사가 뭔지 알아야 돼. 역사. 역사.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관통해서 보는 눈을 길러줘야 돼. 역사. 역사는 무엇이냐? 그 다음에 자기 자신. 여기서는 자기 나라, 자기 자신, 이런 게 정체성이 뭔지. 내가 대한민국에 태어난 것에 자랑스러우면 뭐가 특별해서 자랑스러운지. 나는 다른 친구가 아까 말했지, 뭐가 독특한지. 이게 정체성이야. 자기만의, 자기 나라만의. 왜 우리나라가 어떤 면에서 다르니까. 저는 대한민국은 전 세계에서 역할을 만약에 이렇게 해야 된다면 우리나라는 도 문화가 가장, 즉 영성의 문화가 가장 높은 민족이라 전 세계한테 우리는 영성으로 기여해야 된다. 다른 거는 또 얻어먹더라. 친구 간에도 나는 어떤 걸 더 나만의 잘하니까 이걸 다른 친구한테 주고 다른 친구가 좋은 걸 내가 얻어먹는, 이게 정체성이에요. 이걸 이제 역사를 통해서 더듬어 봐라. 내 지난날 내가 어릴 때 어때 그렇게 이렇게 더듬어보면서 자기만의 독특한 것 찾아내도록. 자, 그 다음에 18강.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사람을 보는 훈련을 시키는, 이게 사람 경전을 읽도록 해야 돼요. 사람 경전 읽기.
역사를 이제 봤으니까 사람 경전을 읽는 훈련. 사람은 뭐가 차이가 나고 다른지, 뭐가 같은지 이런 걸 딱 보여서 사람과의 관계를 잘할 수 있도록 가르쳐. 이거는 태어나면 무조건 가르쳐야지. 무슨 이런 게 과목이 특별하게 무슨 박사 위에 가르침이 아니다 말이야. 사람이라면 사람하고 같이 살아야 하는데 사람을 먼저 안 가르치냐 이 말이야. 자, 그 다음에 19강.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야 되는 게 세상 경전을 읽도록 가르치는 거예요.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세상 밤낮으로 돌아간다 배웠으면 다 알 거 아니에요. 아무리 어렵고 힘든 일이었어도 해가 뜨면 끝나잖아. 이걸 알고 있는 사람이 뭐예요? 힘든 일에서 자기가 뭐 기죽겠어? 안 죽어. 해만 뜨면 끝난다는 힘이 있는데 뭐야? 세상을 읽고 있어. 세상. 이렇게 차근차근 박수 한번 치. 새로운 학교가 무엇을 어떻게 가르쳐야 되는지. 이게 행복기술원이다. 이게 전 세계에 이렇게 다 안내를 할 기본이 이게 한국에서 시작하고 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20강. 세상 경제, 역사를 통해서 사람 경전, 세상 경전을 읽고 뭘 해야 되냐? 그러면 이제 직업력이야. 제일 수준 높은 직업력이. 직업력이 어디쯤 와 있나? 이게 제4차 산업혁명이단 말이야. 제4차 산업혁명이 와 있단 말이야. 이걸 이제 지금을 볼 줄 알아야 된단 말이야, 지금. 이 제4차 산업혁명에 지금 20강 1탄 여유기술, 21강 2탄 창조기술, 22강 3탄 조직기술. 세상이 자기 자신이 지금 이 우주 전체와 연결돼서 우주가 자기 거고 우주를 자기가 창조주라는 걸 가르쳐서 자기가 우주를 다 잘 살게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공부단 말이에요. 공부다. 그래서 이렇게 기술을 가르쳐야지. 기술을. 그 다음에 23강. 지금 여기가 4차 산업혁명을 또 다른 각도로 딱 보면 3의 물결이 4의 물결, 제4의 물결의 시대단 말이에요. 그럼 제4의 물결에서 1탄 자기 자신은 또 어떻게 해야 되는가? 어떤 준비를 해야 되는가? 자, 24강 2탄. 그러면 인연들하고는 또 어떻게 해야 되는가? 25강. 이 세상하고는 또 어떻게 내가 사회 물결을 준비해야 되는가? 딱 질서가 있습니다. 이런 기본을 가르쳐야 된단 말이에요. 지금 때는.